수요 예배 오신 성경님들을 환영합니다. 다 같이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를 주님의 할렐루야 주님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님 찬양하여라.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님 자애신 주 예수 있도다. 주님 주신 날 소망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님 예수께서 주님 하시도다. 예수께서 나는 주 예수께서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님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님 찬양하여라. 주 예수 나의 산소망 나를 부르신 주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부르신 주가 주님의 증인 주님의 예수 주님으로 주 찬양하시네. 날 걸어가는 길 주님 예수께서 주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 예수께서 계시네. 주님 예수께서 주님 예수께서 주님 예수께서 처음 주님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고요하길 원합니다. 주님 예수께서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주님 예수께서 절망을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나는 산소망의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우리 새벽에 오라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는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나를 만 것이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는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나를 만 것이라. 율동하겠습니다. 무기가 내게 있고 율동하면서 하겠습니다. 무기가 내게 있고 목마름 다시 없으리. 재물과 봉이도 못 가네 채우시리. 새벽에 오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 이제 율동하겠습니다. 율동하겠습니다.
야, 엄마 이렇게 해도 엄마 다 보이네.
괜찮아? 나를 사랑하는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나를 만 것이라.
야, 이거는 엄마 나오니까 이건 올리지 마. 알았지? 승아, 이거 올리면 안 돼.
하지마. 안 돼.
엄마 얼굴 다 나왔잖아.
나를 사랑하는 자들. 그러면 엄마 막을래. 나를 사랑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나를 맘껏 크시라.
이미 다 찍혔잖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는 이들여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 나를 막우기 재물과 공의도 못 가네 채우시리 새벽에 오라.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겼다고 어린이와 아이 The Fabric 공주 산업덕에 있는 신성회 가족사랑 쉼터에서 <clears throat> 정동서 가족관계 연구소 소장. 잘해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믿네 찬양하겠습니다. 아니, 모든 민족과 방언들 가운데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민족과 방언들 가운데 주님 예수께 이겨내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바로 모든 민족과 방언들 가운데 주님 예수께 이겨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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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께 이겨내. 우리 캐리어 많은 해적과 무서운 귀신과 유령. 우리 무서운 귀신과 유령. 우리 마지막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예수, 우리 꽃들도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꽃들도 구름도 로 주님 예수, 꽃들도 구름도 주님 예수께서, 주님 예수, 주님 예수, 주님 예수. 잊어두지 않아. 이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는 생명이니까 영접과 용서하기를 바라도다. 그리스도 영원한 백성들 머리 위에 있을지어다.